운동을 하러 갑니다. 다이어트 댄스 운동하려고요.
봐봐. 사진 찍은 거 있어.
네, 댄스.
지금 생긴 거 없어. 이거 뭐 찍는 거야?
어?
어디 찍는 거야?
이거 찍는 건데.
아, 봐봐. 내 어디 미련이 찍은 거 말고 뭔 거 없어?
오. 대패.
대패 삼겹살.
오늘 회사 공장 들어가서 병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7시 48분이네요. 이 시간에 나오니 참 차도 밀리고 복잡하네요. 아무래도 오늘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가끔씩 이렇게 힘든 날이 있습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겠죠? 그래도 잠을 푹 자서 상태는 나쁘지 않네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저거 봐. 정말 오늘 작업을 해야 됩니다. 대단하지? 오, 이 숯박스 어마어마해.
조심하세요. 뒤에 이거 있어요.
네. 오. 아, 힘들어. 아, 막히네. 또 동영상 찍자. 어? 오늘 고기가 없는데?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맞지.
조금 내렸어요, 얘가. 아, 형도 짜게 드시는구나.
응.
저도 좀, 아니, 소금이 안 나와. 안 나와. 소금 안 나와. 소금. 소금이 잘 안 나와. 소금.
아, 나 어지러워.
소금 안 나와.
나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.
누구랑 마셨는데?
그냥
바닥에
술꾼들이랑 먹었어.
친구들?
아, 손 떨려.
손가락.
아, 그때 저번에가 맛있었는데 우동도 맛있고. 그죠?
오늘 괜찮은데 이거? 이 정도면.
아니, 그때 뭐지? 닭갈비 드셔.
아, 예. 우리 회사는 되게 훌륭한 거야, 이 정도면. 딴 데서 먹어보면 진짜 형편없는 데 많더라고. 대기업인데도.
KT가 더 있더라, KTG.
먹어도 맛있게.
해주세요.
간장 있었네.
여보세요?
형,
어, 지금 밥 먹고 있어.
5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들어와야 돼.
아유, 좋네, 이거.
아니요, 이제 밥 먹고 해야지, 쉬어야지.
왜?
굉장히 많어.
맛있어요?
아, 정신 없네.
지훈이 계실 때가 2천만 원이었는데 동현이가 그 첫 번째가 3천만 올렸어요.
어? 출근했어? 아,
아유.
어, 아니요. 하루 종일 해야 돼, 이거.
세종도 들어와요? 언제? 일주일에 한 번?
저녁 때까지 계속 해야 돼.
언제?
<laughs>
수요일 아니면 목요일.
알았어. 그래요, 내일 봐.
정해진 건 아니고요?
음.
정해졌어. 밥 생각도 없다 그랬는데. 김치 뭐.
잠깐만. 아, 이 틀지 말라 그러다
선생님 여기 앉으시고 본부장님 앞에 앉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예? 이쪽으로 오세요. 같이 앉으셔도 되겠어요.
어?
아, 쉽게.
아니 왜 과장님이 자리를 정해주고 그래? 왜 과장님이 자리를 막.
내 맘대로 앉아.
아니 이게 짜있는 각본이잖아요.
본부장님 자리래요.
아, 영양제를 먹어야겠어요. 먹어야 됩니다. 살라고. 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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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기. 소맥입니다.
아우, 그거 맛있는 소맥.
나
실현당한 여자의 모습. 궁뎅이만 찍어야겠네요.
신랑 같은 소리하고 내가 타는데.
상태가 존나 안 좋네요.
내가 타는데 뭔 소리 하는지.
지금은 아침 8시 18분. 장구석지. 고기가 타네요. 아유. 안주를 먹겠습니다. 진짜. 아, 아주. 진짜. 아, 나 술 먹으러 왔어요. 도박시장입니다. 술 먹으러. 오. 패션 왜 이럼? 패션 이상함? 저기 진칼국수 4,000, 5,000. 생생정보 맛집입니다.
안에는 있고.
따로, 따로. 짠하는 거야.
짠. 언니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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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어우. 단무지래.
나 안 나오게.
안 나와. 아, 진짜.
제 손만.
치우세요.
네.
이거 언제 거 아니야?
네.
치우세요.
네.
어, 먹어봐야 돼.
깐족거리지 마세요. 와, 수육.
오, 맛있겠다.
오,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
못생겨가지고 뭘. 야, 못생긴 애는 안 찍어.
야, 씨발, 내가 못생겼냐?
내가 못생겼어요? 친구예요. 운동 댄스, 다이어트 댄스 운동하다 만났는데 매일 매일 만나다시피 했는데 내가 요새 남자친구 헤어졌는데 5년 만나서 미혼도 공을 다 들어가지고 5년 만났으니까 사람이 미혼도 공을 다르잖아요. 그래서 내가 찼어요. 쳐내려고 그러니까 우울증이 와.
야, 한 잔 먹고 잊어버려.
김치 딱이다. 수제비 맛있어.
아니, 먹어봐, 이거 수제비 너무 맛있어.
수제비도 맛있어.
한 개야 먹어봐. 언니 맛있죠? 언니? 언니 미안해요. 언니 미안해요. 술자리라서 내가 미안해요.
아니야, 아니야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면 껐습니다.
안 돼!
술 짠.
아, 저 알클려시. 뭐? 그냥 너는 감성적인. 그냥 미련 좀 그만 버려. 애 낳고도 헤어진 사람이라고.
나 또 만날 거야. 다음 생에. 왜? 못다한 족같은 사랑을 다시 할 거야. 나 사랑해. 사랑하는 거 같아. 사랑해.
사람이 밥 먹여주냐?
맞아. 아유.
짠. 김.
안 돼!
아, 존나 맛있네, 김.
안 돼!
그대여 내게
이 집
워워 워워
오오 오오 쓰라린 상처만 주고 그대여 내게
<laughs>
뭔 노래야?
오오 아랄랄랄랄랄 우리도 댄스.
와라라라레.